동영상이야?
동영상이긴 한데 이게 이제 360도
아까 톡톡톡 찍히면서 가는구나.
이게 전부 다 찍히지.
그래, 그래.
내 뒤에 앞에.
요즘 그런 게 있더라.
예.
그런 게 있더라.
석동이는 오늘 괜찮나?
어, 오고 있어. 응.
이쪽은 사무실이고 여기는 공장이고.
아니, 다 똑같이 공장이야. 사무실 저기
찬바람 비껴불어
그게 뭐야?
어?
그게 뭔데?
카메라.
카메라 이게? 그 동영상이야?
동영상이긴 한데 이게 이제 360도
아까 톡톡톡 찍히면서 가는구나.
이게 전부 다 찍히지.
그래, 그래.
내 뒤에 앞에.
요즘 그런 게 있더라.
예.
그런 게 있더라. 요즘 이제 그 부동산 하면 쫙 찍어가지고 이제 해가지고 보여줄 때 이걸 쓰더라고.
다 찍히지. 예. 이렇게 해도 석동이 네 모습을 내가 잡을 수 있는데.
어쩌다 생각이 나면 그리운 사람이 있어 밤을 지새고 가만히 생각하면 아득히 먼 곳이라 허전한 이 내 맘에 눈물 적시네.
이렇게. 돌아가시려면 한참 걸리겠네요.
지금 뭐 차 막힐 시간이 아니라서.
아, 지금 좀 낫겠다.
황금빛 저녁 노을 내리는 곳에 사랑이 머무는 것도
<laughs> 아이고, 잠깐 요거 하나 찍고.
호숫가 푸른 숲속 아늑한 곳엔 내 님이 머무는 것도
아, 너도 또 왔나? 아, 반갑다.
생각이 나면 그리운 사람이 있어 밤을 지새고 가만히 생각하면 아득히 먼 곳이라 허전
반갑습니다. 한국은 이 세로로는 편리하게 되어 있는데 가로 교통이 되게 불편한 것 같아요.
어쩌다 생각이 나면
아우, 요새 유튜브 보면은 깨끼라는 애 있어. 엄마는 한국 사람이고 이제 아빠는
가만히 생각하면 아득히 먼 곳이라 허전한 이 내 맘에 눈물 적시네.
화장실, 침실. 이거는 뭐라고?
냉장고.
냉장고. 아기자기하네.
차가 작으니까 조그맣게 잘 넣어가지고 인덕션도 조그만한 거.
이거는 한번 닫아봐 이제.
가구 한 개짜리.
이게 중국산 전기차예요.
아, 전기차로 가나?
네. 중국산.
아주 좋네.
난 손도 못 대지 않네.
재밌겠다. 소꿉장난 하듯이. 예? <laughs> 진짜 재밌겠다.
가만히 생각하면 아득히 먼 곳이라 허전한 이 내 맘에 눈물 적시네. 아, 어쩌다.